자, 일단 새로운 시작으로 하겠습니다. DLC, 난 DLC 없니? DLC는 샀는데 이게 안 열린 건가? 파블, 브루노, 마르코. 이거 해볼까, 이거? 이거 할까, 이거? 이거 한번 해봅시다. 자, 이게 전쟁 게임인데 전쟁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피해자의 입장에서 진행이 되는 게임이에요. 우리는 생존자가 되어서 살아나가야 합니다. 이게 파티마다 집이 다른가 보네. 자, 수도가 정부군에게 포위되었지만 반군은 항복하기를 거부했다. 많은 반란군을 위해 싸웠지만 그는 거짓의 환멸을 느끼고 도망쳤습니다. 아리카는 고향에서의 학대를 피해 수도로 도망쳤습니다. 브루노는 봉쇄로 인해 가장 친한 친구들과의 연락도 끊긴 채 집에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집도 없이 도망치면서 오직 목숨만을 부지한 채로 그들은 살아남기 위해 뭉쳤습니다. 얘가 아리카인 모양이에요. 얘는 브루노거든요. 그럼 얘가 저건가 보다. 로마니아. 그러네. 좋았어. 자, 그러면 작업대. 전쟁강 레오네? 아니, 전쟁강은 아니에요. 만들 수 있는 게 없군. 왜냐하면 아무것도 있는 게 없기 때문이지. 정신머리 리아이. 자, 파파파 1에 1에 1. 밥벌레들아. 1에 1을 빨리. 1에 1 1 1. 삽 같은 게 있었으면. 그런 건 없어. 삽질 꿈도 꾸지 마. 모두 가져가기. 좋았어요. 자, 이 도둑년을 한번 털어보도록 합시다. 오, 칼! 방금 칼 본 것 같은데? 쩌렁. 빨리 가서 다 털어먹어. 빨리. 아니, 너 왜 이거를, 아, 반대쪽에서 막혀있군요.
따! 따, 따, 따. <laughs> 전쟁광이라 칼 보면 흥분하네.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 칼만 보면 흥분하죠. 좋아, 땄어, 땄어. 저것도 뒤지고. 좋았어요. 작업대에 가서 작업을 좀 합시다. 침대는 지금 몇 개 있어? 없어? 침대가 하나도 없어? 상어장 하이. 이거 재밌어 보여서 이걸로 한번 해봤어. 침대 하나 여기다 설치할 거고, 또 하나 여기다 설치할 거고, 이 작업대를 여기. 네, 여기다가 설치하도록 해요. 캐릭터들 웬만큼 다 한 번씩 해봐야지. 딴 거 봐, 딴 거 빨리. 딴 거 팔 게 없니? 얘들아? 아니, 도둑이라 쟤도 암살하면 원킬 낼 수가 있어. 될 거야. 난 믿어. 너 브루노? 아니, 브루노가 아니라, 만들었니? 아리카? 삽 하나 만들고요. 침대가 하나 정도는 있어야겠는데. 잡동사니 부품이 부족하죠? 네, 상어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아니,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 5개. 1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7개, 7개까지 감사합니다. 지금 저기 모자라잖아. 야, 빨리 파. 팔 수 있는 거 더 없니? 가서 파. 네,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감사합니다. 오! 쌀풍선님. 아니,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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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고 임마. 햇반 바꿔먹는 풍선님. <laughs> 가서 쉬고 있어, 쉬고 있어. 생계형 레오네. 그렇습니다. 생계형 BJ입니다. 자자자, 빨리 빨리 빨리. 오, 좋아. 다이아 2개. 보석 2개가 있어요. 저거는 바꿔먹기 정말 좋죠? 빠루를 못 만드네. 빠루를 못 만들어. 재료가 없어. 괜찮아. 다음날 만들어도 돼. 아, 칼이 있어. 칼 이미 하나가 있어. 자, 지금 뭐뭐인지 한번 볼게요. 고기 있고요. 약초 있고. 락픽 2개, 락픽 좀 쓸까? 아, 삽도 내구도가 있네? 알았어. 하나 팠더니 이만큼 다는 거야? 쓰레기잖아. 이게 쓰레기 아닙니까, 이거? 중간에 딱히 할 거 없을 것 같은데? 따고, 이거 파고, 따고, 파고, 따고, 파고? 아니야. 첫째 날은 일단 보내봅시다. 어차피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일단 중간 넘겨볼게요. 너는 바닥에서 자. 바닥에서 자. 수면, 수면. 아니야, 수면. 수집. 조금 있다. 고철 엄청 많다. 반토막 난 집. 식량 엄청 많다. 아니, 근데 나 지금 부품이 필요해. 여기 갑시다. 포탄 맞은 작은 집.
아, 반토막은 쇠톱 있어야 돼? 포탄 10개 많아? 포탄 갑시다. 삽 하나만 가져가고요. 아니, 삽 가져갈 필요도 없어. 가자. 삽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 갑시다. 바로 나중에 내일 만들어 오면 되죠. 오! 짱 많어! 야, 짱 많어! 뭐야 이게? 대박! 일단 그래도 여기다 몰아놓고 좀 돌아다닙시다. 문 따고 들어가고. 여기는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자, 2층 계단 옆에서 가끔 산탄총 나옴. 알겠습니다. 자, 이거 다 넣어둘게요. 아씨, 내가 왜 방 거기서 취소를 눌렀지? 이왕 누른 김에 인형은 여기다 넣어둡시다. 네, 나무랑 부품 위주로 들고 가서 빠루 만드는 게 편함. 네, 빠루 만들게요. 가서. 다 뒤져, 다. 다, 다, 다. 다 뒤져. 캬. 완전 많은 거 보소. 개꿀. 네, 제가 좀 터는 재능이 있습니다. 남의 집을 잘 털죠. 맞는 키가 있다면 이건 열 수 있겠어? 알았어. 맞는 키는 없지만 뽀개서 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나무 있었지. 아, 이런! 괜찮아, 아직 시간은 많아요. 아, 삽 하나 가져올 걸 그랬구만. 뭔가 많이 있네. 시간 많으니까 한번 파보죠. 손으로. 야, 손으로 파. 이래, 벌레야. 이래라, 벌레야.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타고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안 돼? 기민한 도둑이라며. 도둑인데 이렇게가 안 된다? 저런. 아, 도둑인데 머리가 돌이라. 아, 돌대가리구만. 직진밖에 못해요, 얘가. 너무 기민해서 안 됨. 아니 진짜, 아니 천장에 막 이렇게 구멍 뚫려 있으면은, 베이스에서 구멍 뚫려 있는 거는 이렇게 점프 착 해갖고 샥 넘어가는데, 응? 이거는, 야, 이거면 넘어갈 수 있지 않니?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돌아서 가도 될 텐데. 열애 열애. 자, 뒤져. 역시 멍청하면은, 아이고, 사람이 멍청하면 안 돼. 아, 또 있네. 삽 들고 와야겠네. 아니다. 시간은 많아요. 아직 시간은 많아요. 네, 나무는 안 들고 가도 부품은 들고 가야 함. 알겠습니다. 아, 장인정신임. 아, 이걸 캐내는 장인정신. 오케이. 멍청한 장인정신 인정합니다. 좋아, 아직 시간 많아. 시간 많아요. 난 삽을 쓸 줄 알아. 근데 삽은 안 줄 거야. <laughs> 넘어갈 줄은 모르지만 삽은 쓸 수 있어. 빨리 파. 손이 발이 되도록 열심히 일하란 말이야. 응? 밥을 먹여주면 일을, 아, 아직 밥을 안 먹여줬군요. 그래서 일을 안 하는구나. 삽질하다 삽으로 머리 맞은 듯. <laughs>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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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 이거 열쇠 필요하다 그러는 건 아니겠지? 잠겨있군요. 그럼 빠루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넣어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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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두고. 자, 그러면은 부품 좀 들고 가고요. 나무도 부품 좀 더 들고 가자. 좋아, 이 정도면 되겠어. 갑시다. 부품 하나만 더. 갑시다, 갑시다. 네, 스타이너님 말씀하세요. 아리카 2가 돌아왔습니다. 가방은 모르겠어요. 늘릴 수 있을까요? 오늘 밤은 정말 괜찮은 걸 가져왔어. 내가 가지고 온 것들 좀 봐. 아, 로만이 몸을 약간 안 좋게 느끼기 시작하는 것 같다. 자, 봐요. 전투로 단련된 탈영병. 이거 봐, 얘가 전투로 단련된 탈영병인데 몸을 못 쓰니까 몸이 근질근질한 거야. 아, 몸이 근질근질한 건 지금. 난로 하나 만들게요. 지금 17도라 위험하니까 난로 하나 만들고요. 로만, 너 오늘 출동할 거니까 앉아서 쉬어. 자, 침대 하나 만들어 줄게요. 침대는 무슨 바로 만들어야지. 이래. 시불대. 부품이 하나가 부족해? 아, 부품 더 챙겨올걸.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직 가져올 거 많아요. 거기 많죠? 오늘까지만 거기 갔다가 와서 바로 만들고, 네, 바로 만들고, 식량 털러 가면 돼요. 자, 일단 불 한 4개 만듭시다. 불을 붙여줘야 되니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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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만들었지? 야, 불 넣어. 한 사람이 만들면 한쪽에선 불 넣고. 이게 협업이야. 완벽해. 아, 이 배치 못 바꾸나?
네, 다음에 가면 부품 나무 설탕 3개 주워서 술 파는 것도 좋음. 알겠습니다. 나무가 없구만. 오늘까지만 선잠 자. 대신 따뜻하잖아. 응, 선잠 자, 선잠 자. 아, 선잠이래. 바닥에 누워서 자. 라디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요. 일단 다음에 빠루를 가져오고요. 30분 됐는데 안 왔구만. 그럼 오늘 안 오는 거예요. 됐어? 오늘은 턴 종료하자. 턴 종료는 무슨 이래야죠. 이래라. 토해라 일가시. 좋아. 네? 아니, 여러분들 왜 반응이? 네, 오해라 레일네. 야, 빨리, 빨리 가서, 야, 빠루! 빠루, 빠루, 빠루. 아, 그게 빠르니? 아, 나 같으면 이게 그 계단으로 갈 텐데. 오, 대단한 애들이야. 자, 빠루 만듭시다. 아, 찐따처럼 왜 그러고 있어? 여기 있어. 응. 자, 일단, 여기 basement부터 딸게요. 빠루 만들어서. 내 담배는, 아우씨, 흡연충 진짜. 아니, 담배 타령하는 거 봐. 아니, 야, 요리사라며. 아니, 요리사 담배 필 수도 있지. 그래. 응. 어디 한 번 쓰면 내구도가 얼마나 닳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뭔가 먹어야 해. 어휴, 돼지 새끼. 이 파. 아, 브루노랑 도둑이 둘 다 흡연을 해? 아, 그래? 알겠습니다.
빨리 파, 빨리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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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자, 4분? 아, 내구도 시작되는 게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부터구나. 아, 내가 잘못 봤어. 아, 제가 색깔 때문에 잘못 봤어요. 색맹, 아니, 색맹이래. 색약이라서 잘못 봤네요. 아니, 어쩐지 내구도가 너무 팍팍 단다 싶었어. 뭔가 이상해. 크, 다이아 개꿀. 물도 있어. 브루노 빨리 가서 요리를 할 수가 없니? 그럼 이거 따. 야, 일해. 새끼들아. 가서 일해, 일. 가서 일해. 빠루는 하나인데 둘이 쓰고 있어. 굉장해. 아, 붕대랑 약초 나왔고요. 좌약도 나왔고요. 아니, 뭐가 사람이 색 구별 잘 못할 수도 있지. 거참, 되게 뭐라고 하시네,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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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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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네, 저건 좌약이에요. 침대 하나만 만들어줄까? 그래, 침대 하나는 있어야지. <laughs> 느기님한테 하는 만큼 하면 저는 멘탈이 터질지도 몰라요. <laughs> 야, 빨리 파, 빨리 파! 빨리 파, 빨리 파, 빨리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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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느기님 되게 빨리 끝났었어, 진짜. <laughs> 다 죽어서. 침대 만들었니? 왜 안 쉬고 뭐 했어? 침대 만들었는데? 멍청이들 아니야? 차고가 생겼네요. 차고는 붕대 하나 더 생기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 몸 쓰고 싶다 그랬지? 아, 약간 아픔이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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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방어하고 수집 가자.
자, 가자. 바로 하나 들고 가고요. 그래, 로만이 멘탈이 제일 튼튼한 애야. 근데 튼튼한 만큼 부서지면은 망해. 제일 폭력적인 새끼야. 자, 물 가져가고요. 물이 중요하죠? 다이아랑. 아, 붕대는 없네? 식량. 이번 식량을 좀 가져갈게요. 왜냐하면 오늘 애들이 매우 배고픔이 뜰 거기 때문에 식량을 좀 가져갈게요. 알약. 로만이 좀 아프다니까 알약 좀 챙겨가고요. 아니야. 이따가 챙겨, 이따가. 이따가 챙겨. 부셔! 그러니까 로만 애가 폭력적이야, 되게. 모두 가지기. 자, 아까 못 딴 데가 하나 더 있죠? 가서 따볼게요. 일로와. 다 따주지. Good. 들어가. 좋았어요. 자, 도시에 떨어진 전단지 중 하나다. 이렇게 써있다. 이곳은 대테러 작전 지역입니다. 도시에 남아있는 사람은 테러 지지분자로 처리됩니다. 당신 자신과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즉시 포고렌을 떠나주십시오. 정부군은 당신에게 안전한 통행을 보장합니다. 당신들이 저지른 잔악행위 뒤에는 믿는 사람이 거의 없다. 그런 뜻이겠죠? 이게 한글 패치가 완벽하지 못해요. 아니, 왜 가는 방법 일로 가면 되잖아. 여기 못 가니? 아, 나 브루노 진짜 담배를 얼마나 많이 핀 거야. 애가 머리가 돌이 됐어. 이것도 넣어. 이것도 넣어. 일단 넣어. 하나라도 더 가져와야 돼요. 폐 대신 머리로 핀 듯. 두성이야, 두성? 흡연도 두성? 야, 씨.
좋아. 비료도 있구만. 질 좋은 수제담배. 책. 책은 나중에 털고. 일단 가. 가! 가! 가라고! 자, 가요. 가요, 가요. 이거 누가 털어가는 건 아니겠지? 아, 15일 전에 도끼 얻는 게 좋아요. 알겠습니다. 자, 빠루는 가져가고요. 물 챙겨가고요. 설탕 챙겨가고요. 보석, 그 다음에 나무랑 부품들. 우리 로만징 다쳤잖아. 산소, 약 가져가야지, 약. 갑시다. 도끼 있으면, 아, 가구 뽀개서 장작 만들 수 있음. 좋았어.